네, 안녕하세요. 네, 홍진호입니다. 어, 이번에 어, 도타투 개막전 리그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보- 보러 왔는데, 일단은 하, 소감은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일단 그래픽이 너무 마음에, 마음에 들고 스킬 그리고 캐릭성 다양성 너무 좋은 것 같고, 주위에 평을 들어봐도 지금 도타투가 완전 대세고 정말 재밌다, 기대가 많이 된다, 이런 얘기가 많은데요. 오늘 저도 집에 가서 도타투 꼭 해보도록 하고 좀 고수가 돼가지고 저도 좀 대회도 나오고 해보고 싶네요. 어디 또 이윤열 씨도 한번 또 도타투 프로게이머로 한번 도전해볼 생각도 있나요?
아니요, 저는 아, 일단 저도 도타 같은 경우에 그 중국에서 굉장히 많은 인기를 거두고 있다는 건 많이 인기 들었고요.
음.
그리고 오늘 보니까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스타 원에서 투로 넘어간 느낌의 약간 그런 약간 그래픽이나 그런 면이 모든 면이 좋아졌더라고요. 네, 다른 게임에 비해서. 그래서 일단 저 물고기 같은 것도 아까 박성준 선수랑 봤는데 막 아, 저것 봐 물고기 있다 이러면서 그만큼 너무 디테일하고 재미있는 것 같고 조금 더 스케일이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재미있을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박성준 선수 생각은 어때요?
네, 아, 저는 아까 보니까 그 스킬 샷이 너무 멋지더라고요.
<laughs>
스킬 샷이 너무 광범위해가지고 저는 아직 게임을 접해보지는 않아가지고 오늘 보는 건 처음인데, 그래서 제가 플레이를 한다면 아마 제 스타일이지 않을까 이렇게 싶어가지고 정말 플레이를 많이 해보고 싶고 어, 정식 발매가 빨리 되기를 꼭 기원하겠습니다. 네, 도타투 화이팅!
파이팅!
화이팅!
뭐야 이거 따로따로 그냥 하나 둘 셋 해줘 형이.
<laughs>
알겠습니다. 어쨌든 오늘 도타투 지금 개막전 첫 경기만 봤는데 버드갱 팀 너무 잘합니다. 그리고 저는 아까 봤는데 오른쪽 기준 그 그냥 데저트 이글이죠.
데저트 이글.
데저트 이글에서 너무 좋아하길래 이쪽이 이긴 줄 알았어. 이쪽이 버드갱인 줄 알았는데 서로 틀리더라고.
잠깐만 형 발음 좀, 좀 정확하게 해줘. 아, 뭔 말인지 모르겠어 하도.
못 알아들으시겠어요?
네.
아무튼 오늘 너무 재미있고 좀 세리머니도 막 좋은 것 같고 아무튼 너무 즐겁고요.
천천히.
앞으로 저희도 열심히 응원하고 열심히 플레이할 테니까 앞으로 정말 큰 성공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파이팅 한번 할까?
하나 둘 셋 하면 도타투 화이팅!
하나, 둘, 셋! 도타투! 파이팅!